여기 보시면요, 아직 오리지널 터보를 제가 거의 10년 넘도록 오리지널 터보를 쓰고 있는데 이 위쪽에 터보 액추에이터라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2년 전에 바꿨습니다. 새 걸로. 근데 지금 터보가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녹슬었죠? 이게 한 이 정도 반까지 가면 좀 마탱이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지금 아직 좀 더 남은 것 같아요. 뭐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걸 믿어요. 왜냐면 그만큼 열이 더 많이 가해지면 터보가 수명을 다한다는 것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한 이 정도 왔어요. 여기 원래 rust가 녹슨 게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한 이 정도까지 올라오면 이제 거의 수명을 다했다고 보고, 이제 제가 좀 느껴요. 터보가 이제 수명이 거의 다 됐다라는 거. 왜냐면 지금 액추에이터를 새로 바꿨는데 이 소리 들리죠? 척척척. 이 안에서 뭔가 지금 헛돈다는 지금 소리 같아요, 제 생각엔. 액추에이터가. 그래서 터보도 이제 오리지널 새 걸로 조만간에 바뀔 생각입니다. Rebuild 터보가 아니라 새 걸로 오리지널 커민스 터보로 제가 조만간 적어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기계는 무조건 새 걸로 파트만 갈아주면은, 잘 관리하고 잘 갈아주면은 오래 쓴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 꼭 새 차가 필요 없다라는 거. 소리가 액추에이터 소리거든, 저게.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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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소리가. 좀 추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워밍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온도가 한 마이너스 1도 되나, 오늘도? 갑자기 많이 추워졌어요, 여기가 지금. 비가 부슬부슬 옵니다, 여기도. 예. 지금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지금 9시 정도 될 거예요. 아침을 잘 집에서 챙겨 먹고 어제 밤 새도록 비가 많이 왔어요. 아마 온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도로도로마다 가는 길에 얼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조심하셔야 되고, 저는 오늘 팔레스틴 텍사스 쪽으로 제가 오늘 달리게 됩니다. 예.
아무튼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제가 텍사스에서 trucking하는 모습, 그런 영상들, 텍사스 일상, 그리고 또 제 도형 스토리까지 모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늘 제게 힘과 응원을 해주시는 우리 가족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 아무튼 오늘도 힘차게 떠나가겠습니다. 예, 아침에 그 egg burrito 먹었어요. 커피하고. 든든합니다. 이따가 제가 라면, 요 비 올 때, 날씨가 추울 때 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은 너무 맛있다라는 거. 예, 이따가 먹방 라면 하겠습니다. 예, 그럼 함께 떠나가 봅시다. 요번 주말에 또 고쳐야 돼요, 이거. 아. 가서 집에서 13시간 쉬고 on duty, PTI, Pre-trip inspection, 이상무라는 겁니다. 예, 그럼 이제 또 달릴 시간이 돼서 이제 한, 아, let's go. 오늘 또 어떤 무사히 달릴 수 있을지. 요 어저께 하나 먹은 거요. 우리 박카스가 훨씬 맛있어요. 레드불 갖다 버리라 그래. 우리의 것, 우리의 것이 좋은 거야. 박카스 먹고 싶다. 달짝지근 그 박카스가 최고입니다. 아. 예, 그럼 오늘 또 텍사스 트럭커 달리는 저와 함께 달리고요. 아무튼 오늘 아침 잘 먹고 나와서 또 이제 달리려고 합니다. 함께 달려가. 이상하다고 얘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혼자 다니면 제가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뭐, 재밌게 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는 게 재밌어요. 예, 예. Yeah, let's go! 팔레스틴 텍사스에서 지금 물건 내리고 있습니다. 오다가 배고파서 이것도 하나 까먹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점심 시간인데 밥을 아직 못 먹어서 이따가 라면. 아, 이렇게 비가 내릴 땐 라면이죠 뭐. 예. 여기가 그 뭐라고 할까? 저는 그 닭 있잖아요. 닭 살균하는 그 chemical을 싣고 내려왔습니다. 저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보는 라이브 닭들이, 산 닭들이 대기 중이에요. 죽기 위해 저기 이제 다 때려 넣어가지고 기계에다가 막 돌려서 뭐 어떻게 죽이든 막 I don't know. 근데 그 닭가슴살 만드는데요. 아무튼 여기 팔레스틴 텍사스 아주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요. 저 살균제 자주 갖고 내려와요. 오클라호마에서 지금 물건 내리고 있습니다. 닭가슴살을 살균하러 왔어요. 이제 닭을 잘 만들어가지고 이제 많은 trucker들이 또 싣고 가겠죠? 어디론가? 제 문짝이 덜덜덜덜 거려가지고 요걸 딱 껴놨습니다. 요걸 딱 껴놓으니까 소리도 안 나고 좋아요. 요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Trucking 할 때는. 지금 저 뒤에 보시면 trucker들 엄청 지금 드라이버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분들은 저 닭 이제 실어가지고 delivery 할 분들인데 여기서 이제 상차를 하려고 오신 분들이에요. 저기도 지금 무게를 재고 내려오는 트럭도 보고 계신데, 제가 싣고 오는 물건들은 주로 그 hazmat load라서 공장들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오는 이 살균제가 없으면은 product를 못 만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다리는 거 없이 바로바로 내려줘요. 왜냐면 이거 안 내려, 이 제품이 없으면은 물건을 못 만드니까 얘네들이 production이 stop이 돼버리니까, 예, 그런 또 장점이 있어요. Hazmat load를 하면은 돈도 더 많이 주고 기다리지도 않고.
Yeah.